안녕하세요. 시골다큐 시골가서살자. <laughs> 오늘은 우리 앵두 두번째 출산을 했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이 어미 앵두가 저번에 첫 출산 때 이렇게 젖도 떼기 전에 외출을 하고 오더니 임신을 해서 며칠 전에 두번째 출산을 했습니다. 아빠가 약간 검은색이 있는 얼룩무늬 양이 같습니다. 지금 까만색이 섞인 얼룩무늬 꼬물이들이 세 마리, 그리고 엄마를 닮은 꼬물이들이 세 마리, 지금 세 마리 지금 요렇게 출산을 해서 애기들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요렇게 지금 애기 꼬물들만 요렇게 지금 놀고 있는데 앵두가 지금 뭐 밖에 볼일 보러 나갔는지, 아이고, 지금 그새 또 앵두가 들어왔습니다. 아마 뭐 밥을 먹고 온 것 같은데. 앵두야 비켜봐. 앵두야 비켜봐. 그렇지 그렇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앵두가 또 어미도 지금 뭐 허기진 부분들을 채워야 하니까 밥도 먹고 물도 마시고 또 꼬물이들 젖을 먹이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와서 누웠습니다. 앵두야, 애기들 젖 줘야지. 근데 지금 앵두가 저번 첫 출산 때도 그랬지만은 젖이 지금 저 꼭지가 다 나오지 않아서 지금 꼬물이 6마리들이 과연 젖을 다 빨고 먹을지 성장을 할지 조금 걱정은 됩니다. 앵두야, 애기들 지금 뭐 어떻게 젖을 다 먹을 수 있는겨? <laughs> 요놈은 아빠를 닮은 것 같습니다. 검은색이 섞인 약간 얼룩무늬입니다. 얼룩무늬고, 앵두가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. 어미 앵두가 지금 젖꼭지가 4개밖에 젖이 안 나왔어. 다 지금 먹지를 못하고, 그 중에 그래도 가장 힘도 좋고 나름대로 재포착을 잘 해서 우유를 젖꼭지를 잘 찾아서 먹은 내 놈들은 지금 밖에 빼두고 있습니다. 얼마나 뭐 그래도 마음껏 먹었는지 지금 밖에 내놓으니까 자고 있네요. 그리고 지금 그래도 두 놈이 조금 허약해서 지금 엄마 젖을 먹을 수 있도록 지금 따로 지금 안에 넣어뒀더니 허약한 두 놈 지금 젖꼭지를 빨고 우유를 먹고 있어서 젖을 먹고 있습니다. 이렇게도 안 하면은 다 키울 수가 없었어. 골고루 이렇게 애기들 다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. 또 나중에 또 다 모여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